원룸 건물, 다가구주택, 다중주택 절대로 사면 안 되는 건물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월세부자 만들기 다담TV 이영근입니다. 수익형 부동산 투자 중 원룸 건물 투자에 많은 관심을 주는 것은 어쩌면 당연할지도 모릅니다. 요즘 보세요. 마땅히 투자할 곳이 없죠. 경기는 하향 국면, 소상공인들 너무너무 힘들어하고 전국적으로 상가 공실률 장난 아니죠. 앞으로 더 힘들어질 것 같고요. 공실률은 더 높아질 것 같습니다. 이런 상황에 구분상가 투자 괜찮을까요? 아파트는 어떻습니까? 아파트 시장은 차익형 투자로 많은 사람들이 투자를 해왔습니다. 대출 규제, 매매 거래가 없고 아파트 가격 하락으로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죠. 무엇보다도 인구 감소와 아파트 초과 공급으로 과연 차익을 바라보고 투자할 수 있을까요? 그래도 우리가 익숙한 것이 아파트 투자 아니면 상가 투자인데 부동산 투자를 생각하시는 고객 입장에서는 막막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투룸 수익형 부동산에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퇴직을 앞둔 분이나 이미 은퇴를 하신 분들이 월세를 받아 생활에 충당하려고 현금 흐름이 있는 원투룸 투자를 많이들 생각을 하십니다. 원투룸 투자는 현금 흐름을 잡을 수가 있고요. 대출을 이용해서 높은 수익을 낼 수도 있습니다. 인구가 줄어도 세대 분리로 원룸 수요는 늘고 있습니다. 땅과 건물을 소유하는 투자로 안전하죠. 원룸은 생활 필수재로 위험 리스크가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월세를 받아 현금 흐름을 누릴 수 있는 원룸 사업을 생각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을 위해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먼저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봅니다. 여러분, 임대차 시장도 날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임차 수요의 변화, 임차인들의 의식 변화, 그리고 원룸 건물의 가격과 구조 등 많은 변화들이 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알지 못하는 위험 요소들이 많이 산재합니다. 이번 영상은 사야 할 건물과 사서는 절대로 안 되는 건물을 알아봅니다. 건물을 취득을 해서는 안 될 건물들이 어떤 건물들이 있을까요? 여러분, 모든 건물들이 다 좋을 수는 없잖아요. 여러분들이 취득하려는 건물이 다음 사항에 해당된다면 반드시 다시 한번 고민을 하시고 취득하십시오. 취득해서는 안 될 건물, 첫 번째로 원룸으로만 구성이 되고 9년 이상 된 다중주택은 피하는 것이 맞습니다. 이런 건물은 엘리베이터가 없고요. 재매매가 절대 되지 않습니다. 건물의 잔존가치가 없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공실이 발생이 길어져서 수익률이 떨어지게 돼 있어요. 신축급과 비교시 퀄리티와 옵션이 경쟁이 되질 않아 공실이 발생되고 오래갑니다.
또한 원룸 수요는 갈수록 감소하고요. 좀 더 넓은 방을 임차인들은 원합니다. 취사시설이 안 되는 걸로 불법적 요소가 있는 건물들이죠. 주차 대수가 3대 정도가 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건물은 피하시는 것이 맞습니다. 단, 잔존 가치가 있는 건물을 땅 가격으로만 취득할 수 있고 방의 크기가 6평 이상이라면 향후 리모델링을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 건물은 리모델링된 원룸 건물입니다. 리모델링은 골조만 남겨놓고 전부, 전부 교체를 해야 되는데요. 이렇게 하면 어마어마한 비용이 들어가게 되죠. 대부분 리모델링은 표면만 바꾸고 옵션만 추가해서 초기에는 새롭게 보이지만 시간이 지나면 다시 유지수선비가 발생됩니다. 오래된 건물들을 업자들이 땅 가격만 주고 매입해서 리모델링 후 높게 수익률을 맞춰놓고 재매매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없는 다중주택이 대부분이고요. 재매매는 어렵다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리모델링비가 3억이 들어갔다면 그 건물에서 순수익으로 3억을 벌려면 여러분 답이 나오지 않습니다. 같은 투자금으로 고생만 하게 되어 있습니다. 고객들이 이런 건물을 취득하게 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높은 수익률, 저렴한 매매 가격, 그리고 대출의 부담을 느끼지 않기 때문에 쉽게 이런 건물을 취득하는 것 같습니다. 늘 이야기하지만 싼 매물 취득이 아니라 좋은 매물 취득이 임대사업에서는 매우 중요합니다. 다음 피해야 할 건물은 매매 가격이 신축 또는 신축급 20억이 넘어가는 건물들은 좀 피하는 것이 좋지 않겠나 생각이 들어요. 모든 건물은 신축에서 구축으로 변합니다. 다가구주택, 다중주택은 차익형 부동산이 아니고요. 보유 기간 동안에 발생되는 현금 수익이 목적입니다. 재매매 시 가격이 높을수록 환금성이 떨어지고 감가가 크게 나타납니다. 가격이 비싸다고 해서 투자 수익률이 높게 나오는 것은 아니죠. 예를 들어 본인 투자금이 5억이라면 5억 투자로 15억 건물과 20억 건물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이때 순수익이 똑같이 10%가 나온다면 리스크 위험을 안고 20억 건물을 취득할 이유가 없는 겁니다. 건물 취득보다 더 중요한 것은 재매매 가능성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은 세 번째로 신도시 인근 상가주택은 무조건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상가주택은 수익형 부동산 투자로 맞지 않습니다. 어쩌면 자살행위가 될 수도 있습니다. 지구단위 계획 지침에 의해 상가주택은 세대수가 8세대 미만으로 제한이 돼 있어요. 수익형 부동산은 최소한 세대수가 15세대 이상은 되어야 나오는 월세로 일부 이자를 감당하고 나머지가 본인 순수익이 되기 때문입니다. 상가주택의 단점은 첫 번째, 월세 받을 수 있는 세대수가 적어요. 두 번째로 월세 수익이 그래서 매우 낮게 나타나죠.
세 번째로는 세대수가 적어서 월세에서 은행 이자 부담하기가 벅찰 때도 있습니다. 네 번째로 상가주택은 1층에서 300만 원 이상이 나와야 하는데 그런 상권이 형성된 택지 지역은 없다라는 겁니다. 매매 가격은 융자금과 보증금과 본인 투자금으로 이루어지죠. 상가주택 17억짜리가 있습니다. 대출 8억, 보증금 4억, 그리고 본인 투자금 5억을 투자합니다. 투룸 두 개는 1억 5천 전세를 내고요. 1.5룸 4개는 1,000에 55를 받습니다. 1층 상가는 6천에 300만 원을 받습니다. 총 월세 수익은 520만 원이고 8억에 대한 이자 366만 원을 공제를 하게 되면 순수익은 5억 투자로 154만 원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수익률 3.6%가 되겠죠. 이처럼 세대수가 적으면 수익률이 나오질 않아요. 1층 30에서 35평 정도의 상가가 월 300이라면 상업지역은 몰라도 택지지역의 임료로서는 맞지 않습니다. 300 정도의 상권이 형성된 지역도 없고요. 그래서 택지지역의 상가주택은 수익형으로는 절대 맞질 않습니다. 여러분, 임대차 시장이 정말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실패 없는 건물 취득을 위해 안전한 임대사업을 위해 취득해서는 안 될 건물의 유형을 알아봤습니다. 다시 정리하면 첫 번째로는 원룸으로만 구성된 오래된 그 건물, 엘리베이터 없는 다중주택들이 대부분이죠. 싸다라는 생각으로 취득해서는 큰 후회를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리모델링된 엘리베이터 없는 다중주택들. 세 번째로는 매매 가격이 신축이든 구축이든 20억 이상의 건물은 재매매가 어렵고요. 감가가 크게 나타납니다. 네 번째로 상가주택은 수익형 부동산으로는 맞지를 않습니다. 세대수가 8세대로 제한되기 때문이죠. 투자 수익률이 낮고 1층 상가가 택지 지역으로 활성화된 곳이 없기 때문입니다. 금리가 내려가면서 수익형 부동산 중 원룸 건물 투자에 많은 관심을 주고 계십니다. 그러나 대부분 사람들은 경험 부족 그리고 빠르게 변해가는 부동산 시장의 정보 부족으로 잘못된 건물 취득으로 마음고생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는 많아요. 건물이 싸다라는 이유, 수익률이 매우 높다라는 이유, 잘못된 건물 취득하지 않기를 진심으로 바라봅니다. 부동산 투자는 복합적으로 고려할 사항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실패 없는 부동산 투자로 행복한 월세 부자를 함께 다담TV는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가장 적합한 투자 제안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수익형 부동산 투자하면서 대출에 대한 부담들을 많이 갖고 계십니다. 그 해답을 드리겠습니다. 대출 활용에 대해서 다음 영상을 준비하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월세 부자 만들기 다담TV, 저는 이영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